메가터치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김선생입니다. 메가터치 장초반 빠르게 상한가 안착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자, 어떤 이슈로 인해서 이렇게 강세를 보여주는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으로 판단합니다. 이에 오늘 제가 메가터치라는 종목에 대해서 자세히 분석을 해드릴 예정인데 관련 내용 끝까지 집중해 주시길 바라고, 향후 크게 오를 수 있는 대박주도 함께 공개해 드릴 예정이니 관련주도 꼭 알아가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메가터치에 대한 내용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먼저 기술적인 흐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메가터치는 상장된 지 뭐 일 년도 안 된, 예, 종목입니다. 이제 곧, 어, 일 년이 되겠네요. 어, 뭐 처음에는 뭐 별 움직임이 없다가 최근 증시 하락으로 인해서 추가적인 하락이 나온 상황이고요. 자, 오늘은 이렇게 장대 양봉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이게 상장 거의 일 년이 다 돼가고 있는데 아직 뭔가 이 추세적으로, 어, 기술적인 분석을 하기에 뭔가 완벽한 상황은 아니다라고 이렇게 이제, 예, 보여집니다. 어, 일단은, 음, 이러한 추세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 추세 상단에 걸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자, 그런데 여기가 저항이기는 하나 오늘 상한가를 빠르게 들어갔기 때문에 다음 날에는 이를 돌파를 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겠죠. 자, 그래서 이제는 추세 전환이 되기 시작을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추세 전환 이후에 보통 이런 추세 전환 이후에는 이제 따라 붙는 것보다는, 어, 상승 이후에 빠지고, 어, 그리고 측 특정 이평선이나 이 추세선을 유지를 할 때 매수를 하는 것을 사실 많이 권하거든요. 그래서, 어, 저 역시도, 어, 지금은 이제 그런 관점에서 봐야 되는 그런 종목이다라고, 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기술적으로는 점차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 종목의 특징, 어, 좀 안 좋은 거라고 말씀을 좀 드릴 수가 있는데 이 차트 모양이 사실 굉장히, 예, 지저분합니다. 그래서, 어, 윗꼬리와 아랫꼬리가 많이 달려있는 그런 모습이 보이죠. 자, 그리고 거래량도 굉장히 좀 부족한 그런 모습입니다. 그래서 이 종목은 관심도가 좀 떨어지게 된다라면은 상당히 고생할 확률이 높은, 예, 그런 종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추가적인 내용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내용 살펴보기 전에 여기까지 시청하신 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어, 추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메가터치가 오늘 이제 상한가를 간 이유는 음, 이제 이차전지주들이 오늘 강하게 이제 올라오고 있죠. 그래서, 어, 최근에 뉴스를 보게 되면은 이제 두 가지 내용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 전고체 배터리와 관련된 이슈가 하나 있고요. 어, 여기 보시면 삼성전기의 전고체 개발 소-, 성공 소식으로 인한 기대감이 있고, 그리고 이 그 배터리 삼 사의 에, 이 메가터치의 그 테스트 핀이 에, 공급이 되고 있는 것이 에, 부각이 되고 있습니다. 어, 그런데 지금, 음, 주가 흐름을 보게 되면은 어, 이러한 모멘텀으로 가서 뭐 실적이 좋아진다거나 뭐 이런 관점에서 지금은 움직이는 단계는 아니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고요. 어, 그냥 단순히 이차전지 쪽이 좋은 모습을 보여주니까, 어, 테마성으로 강하게 올라가는 그런 종목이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최근 반도체주에서도, 어, 이런 류의 종목들이 좀 증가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반도체주가 이슈가 생기면은 갑자기 막 올라가는 애들이 있어요. 이런 종목 등의 특징이, 어, 반도체주 중에서 많이 빠졌고 시가총액도 낮고 평상시 거래가 낮은 그런 종목들입니다. 그래서 뭐 요새 뭐 펨트론이라던가 뭐 미래반도체라던가 자 이러한 종목들이 에, 반도체주가 갑자기 급등하게 되면은 이런 종목이 이십 퍼센트 이상 올라가는 그런 모습을 이제 보여줬거든요. 그래서, 어, 이차 전지주들이 강세를 보여줄 때 이렇게 테마성으로, 어, 좋은 모습을 보여주는 그런 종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쫓아가기보다는, 어, 우리가 그 반도체주에서도 그랬던 종목들 보게 되면은 항상 올라갔다가 빠지는, 예, 그런 모습이 나타나는데, 자, 그런 눌림 구간에서 매수를 하시고 기다리시면은, 어, 급등을 나오, 급등이 이렇게 나타나는 거를, 어, 자주 이렇게 목격을 했거든요. 그래서 뭐 미래 반도체 보시면은 여기서 보시면 급등했다가 다시 빠졌다가 다시 급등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죠. 그래서 자, 이런 모습을 보여줄 강, 어, 가능성이 이제 굉장히 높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이 외에도, 어, 펨트론이라는 종목도 마찬가지죠. 이제 급등을 보여줬다가 눌림을 주면서 다시 급등이 나오는 뭐 이런 모습이 이제 나타나고 있는 있는데, 어, 뭐 형태는 다르지만 뭐 이런 종목들이, 에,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어요. 왜냐하면 시장이 부진하기 때문에. 그래서 메가터치도, 어, 이런 펨트론이라던가 미래 반도체라던가 이런 모습을 보여줄 가능성이 이제 높 고, 어, 이차전지 이슈가 다시 한번 불거지면은 오늘 같은 그런 좋은 모습을 보여줄 수 있기 때문에, 어, 굳이 좀 어려운 종목이긴 한데 이거를 뭐 따라 붙어 가지고 이제 수익을 내기보다는, 어, 어느 정도 눌림을 기다렸다가, 아, 반등이 크게 나왔을 때 파는 이런 트레이딩 전략으로, 어, 생각을 하시면 어떨까, 아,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주주 여러분들은 이 점 잘 참고하시면서 매매에 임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자, 지금부터는 메가터치 주주분들을 위해서 역대급 수익이 날 수 있는 대박 종목에 대해 말씀드릴 건데요. 내용 끝까지 집중해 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매주 대박 리포트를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저희 홈페이지에 보시면 투자정보 기업 리포트란이 있습니다. 여기에 대박이 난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 제룡전기라는 종목은 이월 십삼일에 공개해 드렸는데요. 이 종목은 무려 이백칠십사 퍼센트 상승이 나왔습니다. 디아이티라는 종목은 이월 이십일 공개해 드렸고 육십사 퍼센트 상승 흐름이 나왔습니다. 가장 최근에는 두산이라는 종목을 사월 오일경에 공개해 드렸는데요. 최근 칠십 퍼센트가량 상승 후 여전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정말 대박주는 알테오젠, 엔켐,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인데요. 작년 공개 후 아직까지도 모멘텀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알테오젠은 공개 이후 사백 퍼센트 이상 상승하였고 엔켐은 삼백칠십 퍼센트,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은 무려 오백칠십 퍼센트나 상승하였습니다. 이 외에도 백 퍼센트 내외의 상승을 보여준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 이 대박 리포트를 참고하셨어도 정말 성공적인 투자를 진행하셨을 것으로 생각하는데요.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시청자분들 아쉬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최근에도 강하게 상승하는 종목이 나오고 있고 앞으로도 이러한 역대급 종목들은 계속해서 나올 것입니다. 각설하고 HD현대일렉트릭, 알테오젠, 엔켐과 같은 역대급 상승이 나올 수 있는 대박주 리포트를 다시 공개해 드릴 건데요. 이번에는 홈페이지가 아닌 위에 보이시는 연락처로 대박이라고 먼저 연락 주시는 선착순 삼백 분께 대박주 리포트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이번 종목은 차트와 거래량을 보니 오 년 이상 매집한 흔적이 보이고 매집 금액도 수천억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종목들이 잘 갈 수밖에 없는 최신 트렌드에 맞는 강력한 모멘텀도 갖추가 있, 갖추고 있어 이 종목도 엔켐, 알테오젠, 에이치디 현대일렉트릭처럼 대박이 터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시청자분들 위 연락처로 대박이라고 문자 한 통씩 남기셔서 모두가 대박주의 종목명을 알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모두에게 공개를 하고 싶지만 재료가 많이 노출이 되면 차트가 망가집니다. 흔히들 종목에 때가 탄다고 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불가피하게 선착순 삼백 분으로 진행을 하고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한 분도 빠짐없이 참여하시길 바라고요. 무엇보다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선착순 삼백 명에 들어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주식 역시도 언제 어디서 사느냐에 따라 대박주가 판가름 날 수 있습니다. 늦지 않게 빠르게 참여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대박이라고 써서 위 연락처로 문자 주시면 자세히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모두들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